와, 이거 진짜 미쳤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깐풍기 맛이 나는 대패 삼겹살 덮밥 지금 시작합니다. 깐풍기 소스는 물 8큰술, 간장 1큰술, 설탕 1큰술, 식초 3큰술, 굴소스 1큰술, 후추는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넣어주시고요. 야채에는 파프리카와 당근을 잘게 다져서 준비했습니다. 달궈진 팬에 대패 삼겹살을 잘라서 구워주고 너무 바싹 익히지 마시고 노릇하게 구워질 정도가 됐으면 따로 빼주세요. 불을 끈 뒤에 대패 삼겹살에서 나온 기름에 고춧가루를 넣고 고추기름을 빼주세요. 여기에 아까 만들어 두었던 깐풍기 소스 재료를 넣고 센 불로 확 끓여줍니다. 여기에 대패 삼겹살을 넣고 소스가 졸아들 때까지 끓여주시면 됩니다. 밥 위에 올려서 드시면 이거 진짜 끝내줍니다.